우산 쓰고 이거 하니까 커피를 못 들어. 어떡하지? 커피를 포기할까?
어, 안 돼요.
아, 커피를 포기할 수는 없는데. 아!
갑자기 많이 오네.
주한이가 주문해.
죄송한데 저희 재고가 소진돼가지고 판매가 힘들 것 같아요.
예? 나 어제도 왔는데.
아, 죄송해요.
우리 애랑 저 기억하죠?
네.
자전거는 어디 있어요?
되게 유튜브 하세요?
예.
저 유튜브 봤는데. 아, 진짜?
저? 저 봤다고요?
네. 네.
저를 어떻게 봤지?
유튜브 올리시지 않으셨어요?
어저께 여기 왔다 간 거야.
그거 봤어요, 어제.
근데 나 여기 단골이잖아요, 원래 전에. 맛 비교하려고.
알고 있죠?
맛 비교하려고 얼마나 더 맛있어졌나.
<laughs> 아, 그러세요?
어제도 왔다 갔는데. 그럼
제가 요즘 비가 너무 오니고 줄을 너무 많이 기다리셔가지고.
내일은 저 예약할게요.
근데 예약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. 예약한다는 사람만 또 50명 넘어가지고 사실 지금 예약을 해드릴 수가 없을 것 같아요.
근데 원래 잘 될지는 알았는데 축하해요.
너무 죄송해요.
일단 축하해요.
죄송해요, 진짜로. 네, 감사합니다.
나 먹을 수 있을 때까지 올게요.
네, 감사합니다.
<laughs> 에이.
Spring in on the